가성비 끝판왕 음료 추천. 여름 음료의 진수. 가성비 좋은 선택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클룹 제로소다 포도맛. 맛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캔을 딱 따자마자 포도향이 훅 올라오는데 진짜 자연스러움. 탄산도 적당해서 목 넘김이 편안하고 250ml라서 딱 한 번에 마시기 좋은 크기임. 칼로리 걱정 0이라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고 당류와 색소도 없어서 건강한 느낌임. 24개 세트로 사두면 냉장고에서 꺼내 마시는 재미가 쏠쏠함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클룹 제로소다 청사과 250ml 24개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설탕 걱정 없이 청량한 탄산음료를 즐길 수 있다니 이건 완전 대박임. 청사과 특유의 상큼함이 은은하게 퍼지고 탄산도 톡톡 쏘면서 기분 전환에 딱임. 특히 더운 날씨에 한 캔 마시면 갈증이 싹 내려가서 최고임. 패키지도 깔끔하고 냉장고에 자리 많이 안 차지해서 보관하기 좋음. 가족들이랑 나눠 마시기도 좋고 캠핑 갈 때 챙기기에도 완전 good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INOUT 사과좋아 말랑 스파클링 제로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사과 향이 확 퍼지면서도 제로 칼로리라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음료. 탄산도 적당히 강해서 청량감 최고임. 캔 디자인도 귀엽고 한 팩에 24개 들어있으니 가성비 짱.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한테 완전 추천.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